석실분 이기를 중심으로 박물관을 지었다. 여기는 판교 역사공원을 조성하고 성남시에서 만드는 판교박물관입니다. 백제 이 호 돌방 무덤, 평면 기역자형의 돌방 무덤. 여기는 판교박물관. 한성 백제 삼 호 돌방 무덤, 백제 구 호 돌방 무덤. 여기는 판교박물관. 한성 백제 칠 호 돌방 무덤. 은동제 팔찌 한 쌍이 출토되었으며 돌방 바닥 전면에는 관못이 출토되었다. 관못의 출토 위치로 보아 이인이 매장되었으며 매장 주체 시설은 목관을 사용한 것으로 판단된다. 여기는 한성 백제 칠 호 돌방 무덤, 팔 호 돌방 무덤. 역시 항아리편과 뚜껑 관못이 출토되었다. 일 호 돌방 무덤, 고구려 일 호 돌방 무덤. 일 호 돌방 무덤은 해발 고도에 발견되었다. 수장고의 기능과 특성을 의학적으로 보여주는 개방형 수장고의 한 형태다. 수장형 전시실. 판교 택지 개발을 위한 매장문화재 발굴 조사 결과 약 오천구백구 점의 유물이 출토되어 국가 귀속 처리되었다. 수장형 전시실이 완공됨에 따라 한국문화재단에서 보관 중이던 판교 출토 유물 사천칠백사십일 점을 국립중앙박물관으로부터 성남시가 위탁받아 판교박물관에 보관 전시 관리하게 되면서 시민들에게 진본을 공개하고 있다. 여기는 판교박물관의 수장고.
수장형 전시실. 여기는 판교박물관. 백제 이 호 굴식 돌방무덤. 여기는 판교박물관. 판교동 구릉 경사면에 인접한 곳에서 확인된 평면 기역자형의 돌방무덤이다.